32년 인생 처음으로 동물원이라는 곳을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10월 중순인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네요. 세 가지 맛이 있던데 엠바였나? 첫입이 색달랐습니다. 역시 볼 거 없을 때 영국 축구만한 게 없죠. 유일하게 국뽕에 취하게 하는 손흥민 선수, 자랑스럽습니다. 9번 플랫폼에서 탑승해서 범계역까지 가야 하는데요. 시외버스 경험이 적은지라 묘하게 떨렸습니다. 그래서인지 시외버스를 표를 끊어야 하나? 버스카드도 되나? 헷갈려하며 플랫폼에서 발만 둥둥 구르고 있었네요. 버스카드로도 가능하다는 걸 왜 굳이 헷갈렸을까요? 영상을 찍으려면 배터리가 부족할 수 있는데 잘 됐네요. 에어컨 없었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끔찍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동물원으로 출발합니다. 20대 때처럼 여행을 떠나던 생각을 하니 기분이 많이 설렜네요. 앞으로는 더 여러 곳을 다녀봐야겠어요. 조금 더 젊을 때 말이죠. 잠깐 눈 좀 붙였을까요? 생각보다 빨리 도착해서 놀랐습니다. 뭔가 영상에 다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서울대공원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솔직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어디 안 나가면 그게 더 이상한 것 같거든? 사람 진짜 많습니다. 저 앞에 보이세요? 사람 장난 아니지? 와, 번데기 냄새. 번데기 맛있겠다. 단풍도 적절하게 들어가지고 딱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동물원 입구 뒤쪽에 산, 저게 무슨 산이지? 대공원이라는 이름이 인천대공원하고 좀 차이가 나네요. 일단 처음 왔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표부터 살게요. 코끼리 열차를 탈 수 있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거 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 코끼리 열차도 한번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위해 딱 좋은 리프트 패키지를 팔고 있네요. 동물원 입장권에 코끼리 열차와 리프트를 한 번씩 탈 수 있습니다.
빈자리 확인되시면 바로 탑승하실게요.
기다려주세요. 미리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출입문 완전히 열리면 탑승하겠습니다.
시원한 가을 공기를 맞으면서 달리는 기분은 스트레스를 다 날려주더군요.
관람하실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와, 동물원 들어왔습니다. 왜 이렇게 기대되지? 첫 동물원이라서 그런가? 처음이니 가이드 팜플렛을 챙겨서 지도를 먼저 보기로 했습니다.
볼 수 있나 오늘?
근데 진짜 넓네요.
일단 차근차근 한번 보면서 천천히 한번 둘러보면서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제대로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여긴 클래스가 아예 다릅니다. 어디부터 어떻게 관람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더군요.
시간 안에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야, 이거 게임에서 보던 동물 실제로 보니까 좀 신기하네. 지금 저기 먹이 먹고 있나 본데. 아, 집 저렇게 생겼구나. 그리고
동물집 구조를 보면서 플래닛주가 생각나더군요. 동물보다 동물원의 구조를 더 살폈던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크다. 게임으로 볼 때보다 훨씬 커요.
겜스복이 이렇게 큰 동물인지 몰랐습니다.
저런 게 그거네. 먹이 풍부화. <laughs>
이거 나만 이상한 거 아니죠?
먹이 풍부화.
풀주하면 다 그러는 거 맞잖아요.
먹이통에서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지금 다 밥 먹는 시간인가 봐.
겜스복 우리 옆에 얼룩말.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laughs> 이때 플래닛주 너무 하고 싶었네요.
두 종의 서식지를 나눠놨네요. 근데 생각보다 서식지 안에가 그렇게 막 뭐가 있진 않네?
풀주에서 엄청 꾸몄던 것과 비교하면 많이 허전한 느낌이었습니다.
저쪽 뒤쪽이 이제 동물들 집에 들어가는 방향인 것 같고.
얼룩말 이거 먹어.
동물들이 좀 더 가까이 와줬으면 좋을 텐데 아쉬웠습니다. 서식지 게시판이 마치 학교 칠판에 써놓은 것 마냥 익숙한 디자인이네요.
타조가 근데 두 마리밖에 안 보여요. 두 마리만 살고 있나 보다.
내실에서 동물을 더 가깝게 보고 싶었는데 볼 수 없었네요. 그래도 여러 전시물도 있으니 내실도 꼭 들어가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실인데 동물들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쉽다. 사바나 아프리카에 관련돼 있는 그런 전시품들도 있네요. 호랑이 박제도 있고 가죽, 목도리 페커티? 뭐야 이거 고대 동물인가 보다. 와, 어? 아닌가? 은요? 리카온. 아, 현생에 있는 동물들 두개골인가 보네. 근데 두개골 왜 이렇게 작어? 원래 이래? 그물무늬 기린. 아, 여기 기린이 여기로 들어오는 건가 보다. 여기가 내실이, 기린 내실이래요. 플래닛주로 내실 만드실 분들은 이거 좀 참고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다는 거. 미쳤다.
이때 리얼 텐션으로 소리 질렀을지도 모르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창피함에 할 수 없었네요.
사막여우 인기가 많네요. 이거 안에서 자고 있어. 쟤 봐봐. 편한 데 냅두고 왜 저런 데서 자지?
작지만 또 귀여운 목 하나는 끝판왕인 녀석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아, 한 마리가 싸웠었네요. 다쳐가지고 따로 격리 중에 있나 봐요.
이게 풀주에서도 볼 수 있는 수컷들만의 싸움인가요?
두 마리밖에 안 보여. <laughs> 겁나 귀엽다.
아, 동물 서식지 운영 시간이 있으니 참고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저기 전망대 있다. 전망대. 오, 기린 있어요, 있어요. 실제로도 행동 풍부하라고 하네. 아, 이게 그냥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 줄 알았는데 실제로도 이렇게 쓰네요. 풍부하라는 말을.
기린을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 너무 신기하더군요. 역시 뭐든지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네요.
저런 먹이통도 추가됐으면 좋겠다. 플래닛주도. 가까이 올려나?
기린을 더 보고 싶었지만 시간이 촉박해서 다음에 다시 오기로 약속했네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죠? 끼니를 작은 소세지로 달랬습니다. 근데 이게 4,000원이라니 동물원 물가 장난 없네요. 동물원의 인기 동물이죠.
코뿔소다, 흰 코뿔소.
아프리카의 흰 코뿔소입니다.
와, 겁나 크다. <gasps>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생각한 것보다 정말 몸집이 거대했습니다.
싸운다, 싸운다.
세상의 모든 밀렵이 사라지는 날이 오기를 바래봤습니다. 곤충도 관심이 있다면 한번 들려봐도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야행성 곤충이라 어두워야 활동한다고 하네요.
얘네들이 다 야행성이라서 땅속에서 잠자고 있대요. 그래서 안 보여. 신기하네. 우파루파. 포켓몬 우파루파. 근데 보이지 않죠? 저 안에 있네. 라쿤 서식장인데 요번에 황혼팩에 등장하는 녀석이죠? 근데 안 보이네? 내실로 들어갔나봐요. 아, 여기 있다. 라쿤이야, 라쿤. 포큐파인입니다, 포큐파인. <laughs> 야, 저 가시 봐봐. 와.
매우 아쉽게도 이집트 과일박쥐는 볼 수 없었습니다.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이 이렇게 큰 종이었나요? 깜짝 놀랐습니다.
신기하다. 야, 진짜 신기하다. 게임에서만 보던 걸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네. 가운데 웅덩이 파져 있어가지고 저렇게 나무도 좀 심어져 있고, 플래닛주에서 만들 때 한번 참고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와, 코끼리. 오, 오호, 모래, 모래, 모래. 모래 뿌리는 거 봐.
코끼리가 재롱을 부려줬으면 좋을 텐데 아쉽게도 퇴근 시간이더군요.
모래 들어가서 저거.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렇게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맙시다.
짧아. 제가 저 나이 들어 보이는 애가 자꾸라.
처음 보는 녀석인데요?
아, 근데 진짜 다 크다. 이게 얘가 일런드다. 아, 일런드래요, 일런드. 다음번에는 날 잡고 날씨 괜찮을 때 제대로 한번 보러 와야겠다.
정말 다양한 종을 볼 수 있었는데 부족한 건 시간이더군요.
오, 안녕.
드디어 밀림의 왕을 영접할 시간입니다.
여자가 여자를 핥아주고 있어.
TV나 게임에서만 보던 사자를 눈앞에서 직접 보니 입이 안 다물어지더군요.
레서팬더 서식지? 안 보여. 레서팬더 다 들어갔나봐.
동물원 폐장 시간이 되어서인지 대부분의 동물들이 퇴근을 했더라고요.
퓨마도 없어.
맹수사는 간절기 기준 17시면 동물들이 내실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퓨마. 우와.
사람들의 아쉬움을 알았을까요? 깜짝쇼로 잠깐 모습을 보여주네요.
와, 와, 재규어.
재규어가 사자보다 강한 토킹으로.
아, 요 녀석들을 못 보네.
퇴근 시간이 아니더라도 못 보는 지역이 은근 많았습니다.
동양관. 아, 남미관, 늑대사, 표범사, 호주관, 홍악사, 동양관 다 못 봅니다.
최근 뉴스에 나왔던 남미관 역시 볼 수 없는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못 보는 녀석들 꽤 많아요. 동물원 오실 분들 참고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동물들은 다 어디 있는 거야? 내실 안에 있는 거야? 여기 코요테 서식장인데 한 마리도 없습니다.
동물원 오시면 무조건 리프트 타고 맹수사부터 보면서 내려오세요.
내가 너무 늦게 왔나 봐.
멀리서 봤지만 시베리아 호랑이 진짜 멋진 동물이네요.
아니요, 없어요.
이거 뭐야?
진짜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 멋진 동물들을 볼 수 없다는 게요.
뭐야? 물범이야? 물범이야.
맹수를 보지 못한 아쉬움을 해양동물로 달랠 수 있었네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우와. 엄청 커. 오,
물속에서 재롱을 피우듯 움직이는 모습을 보니 즐겁더군요.
장난친다. 장난친다. 어?
인생 첫 동물원은 정말 재밌고 기억에 남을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비록 제대로 볼 수 없었던 동물도 있었지만 가까이서 동물들을 볼 수 있는 건 전혀 돈이 아깝지 않았네요. 봄이나 요즘 같은 가을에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시간 넉넉하게 잡고서 많은 동물을 가까이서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인과 오기도 좋지만 혼자서도 좋으니 꼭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의 서울동물원 탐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보여드릴 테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